신선들의 놀이터 순천 선암사 강선루. 조계산 자락의 순천 선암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입니다. 선암사는 자연과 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곳입니다. 선암사는 사계절 다 빼어나지만 특히 봄, 여름이 좋습니다. 봄이면 오백 년 묵은 매화 향기가 코를 간질이고, 여름이면 깊은 계곡의 물줄기가 무더위를 식혀줍니다. 선암사 입구에서 계곡을 따라 걷다 보면 일주문 대신 강선루가 먼저 맞아줍니다. 강선루 주위의 풍광은 여행의 피로감을 싹 가셔줍니다. 승선교도 세월 따라 달라진 모습이 눈에 띕니다. 선암사, 강선루, 승선교 모두 신선과 연관된 이름입니다. 신선들의 놀이터라 그런지 선암사는 언제 가도 마음이 편안합니다. 마음 졸이며 볼일 봐야 하는 해우소도 그렇고, 대통 따라 흐르는 약수도 그렇고, 이끼 낀 돌담 따라 걷는 길도 그렇습니다. 고려의 문인 김극기는 선암사에 가면 세속의 티끌이 다 없어진다라고 하였습니다. 시인 정호승도 눈물이 나면 기차를 타고 선암사로 가라. 선암사 해우소로 가서 실컷 울어라 라고 노래했습니다. 선암사는 예나 지금이나 누구나 좋아하는 절집입니다.